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에서 전해드리는 세종FM 오 분 정보 이경애입니다. 세종시가 극심한 차량 정체 현상을 빚고 있는 대평동 해들교차로와 소담동 한국개발연구원 교차로에 대해 차로 확장 등의 구조 개선을 마무리하고 지난 이십오일 준공했습니다. 이번에 준공한 구조 개선 교차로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뤄진 교통량 조사 결과에 따라 선정된 너래, 해들, 한국개발연구원, 양지중, 은하수 등 다섯 개 상습정체 교차로 중 두 곳입니다. 이 가운데 너래 교차로는 지난해 삼월 우회전 차로를 확장하는 구조 개선 사업이 완료된 바 있으며 이번에 준공한 해들 교차로와 한국개발연구원 교차로를 포함해 총 세 곳에 대한 구조 개선 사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이번에 개선을 완료한 해들 교차로는 항나루교에서 대전 방향의 우회전 차로가 기존 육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로 확장됐으며 시청 방향의 좌회전 차로도 기존 이 개선에서 삼 개선으로 추가됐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교차로는 새샘마을에서 남세종로 방향의 좌회전 대기 차로가 기존 오십 미터에서 백이십 미터로 두 배 이상 연장됐습니다. 나머지 양지중과 은하수 교차로도 도시관리계획 변경 등을 통해 조속한 시일 내 완료할 예정입니다. 시는 이번에 완료한 교차로 개선을 통해 서비스 수준이 종전 이에서 D로 한 단계 상승하고 국도 일 호, 행복대로, 갈매로, 남세종로의 교통정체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미래사회 핵심 역량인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학교 내 무한상상실을 운영합니다. 무한상상실은 학교 내의 공간을 조성하여 학생이 언제나 쉽게 찾아와 창의력과 상상력을 구현할 수 있도록 돕는 공간으로 학생들이 문제 해결력과 융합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무한상상실은 목공, 디지털 장비, 소프트웨어, 스토리텔링 등을 중심으로 공간 유형을 분류할 수 있으며 각 학교는 학교급과 학교 특색 등을 고려해 공간을 조성, 운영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운영 중인 학교 내 무한상상실은 올해 조치원 대동초, 연향초, 두류초가 신규로 지정되면서 양지, 으뜸, 세움초, 조치원, 아름, 반곡중, 세종, 종촌, 새롬고와 함께 총 십이 개교로 확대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사업 시행에 앞서 지난 사월 육일 세움초등학교에서 무한상상실 신규 운영교 담당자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 설명회를, 사월 십삼일에는 세종시교육청 교육원에서 이공이삼 년도 학교 내 무한상상실 운영학교 관리자 및 담당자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세종시의회 이공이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추진특별위원회는 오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세종시의회 육 층 의정실에서 이공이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성공적 개최를 위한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토론회는 세종시의회 이공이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추진특별위원회가 주최 주관하며 개회식, 주제 발표, 토론 순으로 진행되고 상병헌 세종시의회 의장과 최민호 세종시장이 함께 참석해 많은 성원을 보낼 예정입니다. 해당 행사가 충청권에서 처음 개최되는 메가 이벤트인 만큼 이날 토론회에서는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공동 개최에 따른 협력 방안, 주민 참여 방안, 대회와 연계한 도시발전 방향 등에 대한 다양한 방안이 모색될 계획입니다. 토론회 좌장은 김현미 위원장이 맡아 진행하며 이창섭 이공이칠 충청권 하계세계대학 경기대회 조직위원회 부위원장과 남상우 충남대학교 스포츠과학과 교수가 발제자로 나서 각각 메가스포츠 이벤트와 도시발전, 이공이칠 하계세계대학 경기대회 성공적 공동개최를 위한 방향과 방안을 주제로 발표합니다. 이후에는 세종시의회 박란희 제일 부의장과 최원석 의원, 류성옥 고려대학교 국제스포츠학부 교수, 유성현 세종시 체육회 미래전략기획위원회 위원, 류재일 세종시 문화체육관광국장이 참여한 토론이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오 분 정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